느닷없이 샤먼으로 왔습니다. 광동 지역이 계속 물난리가 나는 바람에 비행기들이 뜨지 않아서 샤먼을 통해서 홍콩에 들렸다가 인천으로 귀국하는 일정입니다. 이번 여행은 너무너무 일정이 꼬여가지고 지금 전체적으로 아주 혼돈 상태입니다. 어쨌든 여기 샤먼 에어포트에 왔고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을 잡았는데 의외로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잠깐 촬영을 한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재밌게도 입구 쪽에 손 씻을 수 있는 데가 있고 샤워실하고 화장실이 분리되는 구조입니다. 뭐 크지는 않지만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또 호텔 자체는 또 큽니다. 방은 작지만 상당히 좀 안락한 그 느낌을 주는 그런 호텔입니다. 여기가 호텔 로비인데요. 일종의 별관입니다. 본관이 따로 있고요. 비행기 출도착 편도 예고도 있어가지고 여행객들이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호텔입니다. 상당히 로비가 넓습니다. 자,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은 샤먼시 특유의 풍경, 그냥 야자수 나무가 보이고요. 중국에서도 샤먼 상당히 이색적인 도시라 할 수 있습니다. 풍경이 좀 다르죠. 자, 이제 슬슬 저녁을 먹으러 나가볼까 합니다. 여기는 샤먼 공항에서 좀 한 20분 정도 걸어가면 나오는 먹자골목입니다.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공항 주변에는 먹을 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걸어왔습니다. 아주 활력이 넘치네요. 젊은 친구들도 많고 정말 특이합니다. 이렇게 반찬을 놓고 골라서 먹는 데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분식집 같아요. 탕면 하는 데도 있고 대충 빨리빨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주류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녁 시간 사람들로 활력이 넘치니까 걷는 재미가 있습니다. 보는 재미도 있고. 이게 저녁점이죠. 이 사람들은 이렇게 밖에다 고기를 놓고 그대로 팝니다. 당일날 소비하라는 뜻이죠. 꼬치구이 하는 게 있고, 차오산 우유 헛거 여기 한번 볼까요? 헛거 요리하는데, 그 양육 분면, 이건 이제 돼지 등뼈, 돼지 요리 전문점이네요. 아주 그림상으로는 음식들이 강인해 보입니다.
好消息，好消息！南哥东北烤肉夏日聚会活动火热进行中，活动期间凡进店消费88折优惠，品种齐全，味美价廉，让您吃得放心。
그래도 이 좁은 골목에 그래도 아주 다양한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좀 이제 다니다 보니까 어떤 패턴인지는 좀 알겠네요. 빵가게도 있고, 꼬치 굽는 아저씨가 아주 기가 세 보입니다. 꼬치, 여기도 꼬치. 여기는 뭐 반찬 가게 같아요.
대략 이 정도로 해서 계속 이어져 있는데 반복이 되니까 이 정도에서 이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가게 정면입니다. 옆에 학원이 있는지 학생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 시간인데, 늦은 시간인데. 아주 인상적인 가게입니다.
哪一个？这里菜单，菜单在这边。
예? <laughs> 이거,
嗯，你弄到这里。
이거. 그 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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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웍, 웍, 웍,
啊，哦，这个放这里，不然这样会倒掉。你要拿的时候，我跟你讲，这个盘子放下来，这个放倒，哦，这样子拿，这个拿住，对。
웍, 웍, 아이고, 예. 아니, 좀 천천히 먹어. 웍 시범에 들어갑니다. 야, 넘어갈 정도로 간단합니다.
啊，
음, 음.
애가 엄청 똘똘해요.
야, 이제 두 번째 요리가 나왔는데요. 정말 정말 웍의 위대함을 봅니다. 그리고 밥도 우리나라 밥처럼 아주 찰진 밥이 나오고요. 이 맥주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게 초창기 모델 같은데 1903년이라 돼 있죠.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칭다오 맥주 마셔본 것 중에 이 친구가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웍 요리. 그리고 요리를 하나 하면은 이렇게 물을 풀어서 바로 차게 한 다음에 바로 닦아냅니다. 바로 닦아내고 설거지를 하고 또 바로 다시 넣어요. 이제 또 고기를 냉각시키고, 이거 상당히 복잡한 요리입니다. 간단하게 볶는 건 줄 알았더만. 기름 넣고 고춧가루를 좀 볶고요. 미리 썰어놓은 야채를 먼저 볶습니다. 한번 삶은 내장을 같이 소스하고 버무려 주면은, 이렇게 또 요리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 보는 것만 해도 정말 국수가 절로 나오네요. 네. 샤먼의 시장판 한 구석에서 이렇게 웍의 달인을 만나가지고 정말 귀한 요리를 맛보게 됐습니다. 정말 즐겁습니다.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야채 살아있고요. 영양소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도끼는 다 뺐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내장 요리, 내장 볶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로 또 쏟아 들어갑니다. 이렇게 종류가 되고요. 바로 쏟아내고, 그래서 수도꼭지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闻一下，做一下就好了。
그래서 또 다음 요리 들어가는 거겠죠.
네, 이렇게 이제 마무리한 다음에, 자, 두 가지 요리가 동시에 있네요. 자, 이걸로 또 칭다오 최고의 맥주랑 여기 샤먼의 시장 한복판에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집 잘 찾은 것 같아요. 나중에 상호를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마?
아니래요, 엄마 아니래요.
他是我舅妈，用韩语怎么说？
아, 외숙, 아, 오케이, 对对对, 외숙모.
어떻게? 아, 외숙모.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저 이해가 갔어.
이제 공심채까지 나왔습니다.
아,
이걸로 또 이제 오늘 저녁을 한 병에 또 칭따를 더 따고요.
음.
오케이. 마무리로 꼬치 요리를 좀 시켜봤습니다. 역시 꼬치도 괜찮습니다. 옆에 테이블도 찍어봤습니다. 좀 맛있어 보이네요. 야, 살짝 찍어봤습니다. <laughs>